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어떤 촬영인지 말씀드렸죠?
야, 오늘 근데 웬일로 알려주노, 왜? 운동 and 먹방. 남자분? 여자분?
맞아요.
여자분이라고?
오늘 중요하신 분을 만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요거 하나 들고 왔습니다.
뭔데? 비비크림 아이가, 이거?
요게 오브제 내추럴 커버 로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건데? 로션? 선크림?
장점이 이게 선생님 로션이랑 선크림 기능이 두 가지가 다 있는 건데 이걸 바르면은 그 얼굴 톤에 맞게 잡티들이 커버가 돼요.
알아서.
네, 이게 선수님 얼굴 톤에 맞게 바뀌어요.
이거 그 사람이 하는 거 아이가? 저, 지옥 탈출인가? 그, 솔로 다 탈출?
덱스.
덱스? 그 사람이 이거 하는 거 아이가?
광고, 그분이 모델이시죠? 맞죠?
아, 그분이 여기 모델이라고? 근데 이거를 나한테 우리가 들어왔다고? 근데 그때 네가 줬던 그 크림?
네.
뭐 그거는 지금 뭐 프로틴 크림 한 번씩?
바르고 계세요? 되게 좋죠?
한 번씩.
맞죠?
그거 비슷한 거가 이게.
아니, 그거랑 달라요. 그거는 선생님 씻고 났을 때 바르는 거고 수분 보충하고, 요거는 중요한 사람 만나러 갈 때, 아니면 내가 잘 보여야 될 때 나의 톤을 올려주고 피부결 정리해주고, 그러니까 잘생긴 남자가 되는 거죠, 한마디로.
중요한 날이 없는데 내가. 아, 오늘 중요한 날인가? 나한테는 유튜브 촬영할 때 바르면 딱 좋겠네.
이게 그 안에 무슨 캡슐이 있거든요. 그 캡슐이 터지면서 사람 피부톤에 맞게 바뀌어요, 이게 색이.
응. 바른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래 하면 이 잠기고, 이러면 잠기고.
오케이. 예. 아. 잠시만, 이거 바르는 거 맞나? 아니.
근데 맞아요. 왜냐면 로션이니까.
아.
됐나? 왜 됐노? 거울 있나? 거울 없나?
선생님, 잘생겼습니다.
잘못됐나? 진짜로? 아, 진짜로? 좀 더 발라볼까?
이마에 조금
아니야, 너무 잘생겼어요.
됐나, 됐나? 어? 다르나?
좀 이렇게 두들기면은 계속 바뀌어요. 피부톤에 맞게.
아니, 점점 자연스러워지네. 근데 이런 거 많이 발라 보였어요.
안 발라봤지, 잘. 어떤데 지금 밝아졌나? 까매졌나?
확실히 밝아졌어요.
밝아졌나?
예.
목도 바를까?
아니, 목이 좀 까매요.
아, 이거 오케이. 그래서.
아니, 목을 같이 발라주는 게 낫겠네.
이게 선생님 왜냐면 목도 바르는 게 좋은 게 선크림이 최고 등급이에요.
왜냐면 또 티 안 나게 잘생기시면.
아, 좀 낫나? 지금 바른 게 낫나?
저는 훨씬 나은 것 같아요.
훨씬 나아요.
누구 만나러 간다고 말씀 안 드렸죠, 아직. 잘 보여야 되고, 운동 상급자고, 우리에게 굉장히 감사한 분이다.
응. 그러니까 남자분이라고?
여자.
여자분이라고?
예.
감사한 분이라고?
예.
저 요가 뭐 선생님들 아이가? 필라테스, 플라잉 요가, 뭐 점핑 댄스 그분하고 여자분 세 분 중에 한 분이네. 보니까.
메이드 카페 코코아인데요.
율무차가 아니고? 꼴 안 보자.
오른쪽.
됐나?
네. 선생님 여기 입술 하나 발라주시죠.
뭔데 그거? 뭔데 이거? 이 원래 입술 바르는 거가?
발색리파. 네.
뭐고 도장이가 뭐? 나 이런 걸 잘 안 발라가지고. 입술 색깔이 올라온다고? 무슨 색으로?
아, 선생님 입술만 발라야죠.
뭐?
입 닦으세요.
아, 내 입이 커졌다 지금.
냄새 너무.
귀여운 냄새 나노. 냄새는 좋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오랜만입니다. 왜 이렇게 뽀얘지셨어요?
근데 선생님 근데 말투가 달라지셨는데 그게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뭐? 아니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왜냐면 우리한테 너무 고마우신 분이잖아.
맞다 맞다.
뭐 좀 주셔가지고 발랐어요 오늘.
왜요?
너무 너무 하얗죠 지금?
아니요, 멋있어요.
오블리제라고. 아, 뭐 했지? 자리하시고 앉으시고. 남자 화장품에서 뭘 좀 주셔가지고 좀 발랐는데, 이거 다영씨보다 내가 지금 더 하얀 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
아니요, 그건 확실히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우리 시간이 얼마나 지났죠 그게? 필라테스가? 한 네다섯 달 된 걸로 알고 있어요. 맞죠? 한 네다섯 달 됐죠?
한 5달 넘었습니다 지금.
근데 그게 지금 뭐 현재 뭐 조회수가 가장 높은 한 200만 회 돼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참. 댓글을 다영씨도 좀 보셨나요?
저 댓글 보는 거 좋아합니다. <laughs>
아니 필라테스로 좀 당하셨으니까 이제 또 전문 분야로 돌아와서 복수를 하셔야죠.
네. 헬스로?
제 헬스를 한 3년 전에 대회까지 나갔다가 최근 한 3개월은 아예 안 했어요.
예. 복수가 세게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뭐
아니 그게 마음이 좀 약해지신 것 같습니다.
복수가 아니라 그냥 PT 아니에요.
빡세게 한번 복수하시죠.
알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화이팅!
가시죠.
와. 자, 오늘 결국에 다영쌤 모시고 이렇게 전투력 측정이라고 해야 되나?
아, 바뀌었어요 주제가?
3대 측정으로.
3대 측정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저 몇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여자 한 제 예상에 다영쌤이 한 130, 40 정도 예상을 합니다. 스쿼트 먼저 진행할까요? 이렇게 스쿼트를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130 넘기면 상품 있어요?
130 넘기면 그 원하시는 거 뭐 한 두 가지 말씀해 주시면.
소원 들어주기.
아, 다영쌤이 유연하시긴 한데 좀 일단 몸을 좀 풀어야 되니까 맨몸으로 천천히 이렇게 잡으시고 천천히 좀 깊이 앉았다가 관절만 좀 풀어보실까요?
네.
저도 궁금하네요. 다영쌤이 한 3대가 어떻게 되실지. 일단은 빙봉이 22kg인데 선생님 물 한 잔 못 드실, 아, 준비를 빨리빨리 안 할래.
아, 물론이죠.
일단 그러면 40부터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 근데 저 PT 할 때는 그거 직접 꽂으라고 하셨는데.
왜? 그래서 이거 40kg인데 한번 해볼까요? 일단 조심하시고. 네. 오케이. 와, 이 42, 오케이, 오케이. 그만. 와, 한 60까지 가능하실 것 같은데. 자, 잠시 제가 하겠습니다. 좀 물 좀 마시고 쉬시고. 그냥 안 도와주라네. 자, 이제 50kg인데. 자, 오케이. 오케이. 아, 52. 제가 봤을 때 60?
60.
60? 자, 요거는 오해하지 마시고 깔리면 다칠 수가 있어서 제가 여기 허리를 잠깐만 좀 터치를.
네.
하나, 둘, 셋. 자, 긴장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Up, up, up. 오케이. 아, 요거는 내가 드렸다. 자, 요건 솔직히 인정?
<laughs>
실패? 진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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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55 도전해볼게요.
55 도전? 오케이. 자, 호흡하고, 호흡하고. 오케이. 고개 들고. Up, up, up. 오케이. 55. 55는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스쿼트 55kg. 자, 데드를 바로 제가 할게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자, 지금 데드를 40부터 한번 출발해 볼까요? 자, 허리 한 10바퀴 돌리시고, 자, 조심하시고, 다치면 안 되니까.
어디에서요?
아, 내 발 위치가 가장 편한, 예, 딱 거기서 딱 달라붙어 가지고, 데드 자세는 아시죠?
이 정도.
잠깐 일단 대기, 대기. 여기서 조금만 더 앉아가지고 하체 힘과 같이 뽑는 게 나을 것 같아. 오케이. 와, 이거 데드는 한 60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
60 가볼까요?
60 바로? 바로 가자고? 와. 자, 물 한 잔 드시고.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Up, up, up. 와, 60이 된다고? 오케이. 와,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60이.
자세는 어땠어요?
2.5씩 그러면 추가를, 오케이. 저기 뭐야, 필라테스 하시는데, 아, 그 왜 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강함이 부드러움을 이긴다. 지금 그런 작전을 지금 쓰고 있는 것 같아요.
부드러움이 강하고
그래, 그래. 아무튼, 저도 이런 게 처음이라 가지고 지금 좀 어렵네요.
선생님은 원래 여자 PT를 아예 안 하시잖아요, 맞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웃긴 게 여자분들이 수업 문의가 안 와요. 잡으면 된다.
근데 되게 상냥하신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아니, 저희가 처음 보는 모습입니다.
너무 허리 힘으로만 올라와 하지 말고 다리 힘과 같이 순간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안 되죠? 뭐예요, 지금? 안 되네. 50, 아니다, 60kg. 어? 데드 60kg. 자, 마지막으로 갑바 벤치 프레스 좀 해봤어요, 좀.
벤치. 제일 못해요. 상체가 진짜 약해서.
아, 그래? 자, 벤치를 생각보다 빈봉이 무겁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요거 딱 성공하면은 아까 3대 130 얘기한 거 성공입니다. 자, 대기, 대기, 대기. 손만 딱 대고 있을게요, 내가. 내 혼자서 뽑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예. 가슴 터치해야 돼요. 밀어, 밀어. 아니, 일부러 약한 척 했네, 다영쌤이. 20이 그냥 됐는데 30 한번 가능하겠어요? 일단 소원은 이미 너가 들어줘야 된다, 이제.
제가요?
구모, 아까보다 10kg 차이는 엄청난 거라서 더 조심해야 돼요. 자, 준비되면 오케이. 손만 대고 있을게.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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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오케이. 성공. 115 플러스 30. 145 성공하신 걸로.
잘하시는 거죠?
잘 하는 거죠.
어땠습니까?
저 사실은 스쿼트 제가 막 90까지 했었었는데 오늘 너무 안 나와서 아쉬웠어요.
왜냐면 안 하다가 하면 힘들어서 쉬다가 운동을 지금 하신 거라서 소원을 이제 저기 저 사람들한테 이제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하나는 오늘 밥을 못 먹고 와서
네.
아, 예.
같이 식사 한번 하고 싶고요.
식사.
메뉴를 제가 고르고 싶어요.
네. 매운 것만 그러면 안 하죠. 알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그죠.
오케이.
이거 어디 가십니까, 선생님?
좀 손하고 세수 좀 하고.
세수로 갑자기 왜요?
땀 너무 많이 흘린다 지금.
아, 저
왜 이런 것까지 찍소? 대대 그만 좀 찍어라 좀.
선생님 빨리 가시죠. 선생님 기다리고 있어요.
그만 좀 찍어라. 가서 찍어라 좀. 와.
아, 선생님, 쓰고 계시네요, 계속?
쉬고 있지.
아니, 이게 나쁘지 않더라고. 맛있었다, 이미 봐봐라.
아, 진짜로요?
그 타이어 자국 있지? 주머니 항상 들고 다니는 정도라니까? 봐봐, 한 3분의 1도 안 남았다, 얘가.
어? 야, 아, 진짜 쓰셨네요, 이거? 아, 근데 로션 원래 그렇게 바르시는 선생님?
응, 끝났다. 아니, 이게 프로틴 크림이라며. 그 얼굴에도 단백질 줘야 될 거 아이가, 뭐 좋은 거면은. 내가 원래 그 폼 클렌저도 안 하고 그 로션도 잘 안 바르거든?
네.
진짜로? 근데 겨울 되니까 각질처럼 이게 올라와.
피부에.
확실히 그때 이거 넣어줘갖고 그냥 대충 바르는데 촉촉하다는 표현이 제일 맞는 것 같다. 아니, 몇 개 좀 더 보여주라, 뭐.
오브제에서 나온 거, 덱스.
아, 이것도 오브제 그거가.
예.
아.
그래서 드렸던 거예요.
야, 저 덱스 씨한테 전화 좀 해봐봐라.
이거를 저희도 발라봤는데 확실히 단백질을 먹인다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촉촉하니.
아, 이게 바르면 진짜 좀 촉촉해. 아, 막 워낙에 이런 거 안 바르고 살다가 이제 좀 나이 먹고 하니까 이게 좀 바르니까 좀 안 바르는 것보다 나은 것 같다. 근데 언제까지 찍을 건데 도대체? 이게 웃긴 게 뭔지 아나? 꿀팁 한 개 드릴까? 이게 있잖아요. 그 내가 지금 얼굴에도 발랐는데 귀에도 좀 발라요. 근데 이게 있잖아요. 좀 해가지고 옆 대가리에 바르잖아요. 그러면 약간 다운펌 효과가 있어요. 어?
과장한 거 아닙니까?
자, 먹자. 제발. 아, 고다영 선생님이. 근데 이런 걸 평소에 좋아하십니까, 원래?
네, 시켜 먹어요.
앉아보시니까 어때요, 기분이?
저 먹방 처음이라 너무 긴장돼요.
아, 진짜로? 제가 맨날 여기서 이렇게 촬영하고, 운동하고, 뭐 레슨하고 항상 있는 곳이라서 피곤하면 저기서 잠도 자고요. 뭐 그렇습니다. 왜냐면 이거 여자분을 이렇게 또 게스트라고 하나 뭐라 하노? 이렇게 초대를 이렇게 또 한 게 저도 처음이라서. 이거 검정 맛인데 이거를 드셔보셨어요, 이거?
저는 이거를 사실 면을 반 버리고 소스를 다 부어서 먹어요.
네.
와.
그렇게 맵게 먹는다고요? 장갑을 일단 먼저 좀 끼시죠. 이래서.
손으로 먹어요?
네, 손으로. 당신 먹자 제발 한번 해주시죠.
먹자, 제발.
아, 그렇게 아니잖아요. 선생님 보여주시죠.
그 약간 좀 이렇게 이렇게. 다영쌤 방금 먹자 제발 이렇게 했잖아요. 한국말로. 먹자 제발. 우리 힘들었던 시절을 생각하면서 먹자 제발.
먹자, 제발.
맛있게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네.
이거 먼저 먹을까요?
네, 드시죠. 네.
잘 먹겠습니다.
이게 내 거예요. 아니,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대고 드시라고.
선생님, 쭈꾸미를 왜 다.
쭈꾸미는 이거 나도 먹어야 되나?
잘 먹겠습니다.
자, 잘 먹겠습니다.
근데 뭐, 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다영쌤도 저희 덕을 좀 봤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갑자기 왜 갑자기?
제가 피지컬백 나왔다고 하면 모르시는데 황형구님 유튜브 나왔다고 하면 아세요?
아, 진짜로? 와, 그 정도로?
네.
하, 매운 거를.
눈치를
드시죠? 와. 와, 저는 바로 매운데요, 지금?
쭈꾸미 진짜 안 매워요.
맛있어요? 뭐 이래가 좀 한번 드셔보시지.
감사합니다.
들어갖고.
쭈꾸미 한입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선생님이?
쭈꾸미?
예.
진짜 안 매워요, 근데.
와, 면만 먹어도 바로 매운데?
괜찮죠?
아, 매워요.
얘도 달아요.
아, 이건 뭐, 도루묵탕인가 뭐고, 이거?
도토리 묵.
도토리 무국탕?
저번에 병원 가셨더라고요.
네.
그래서 속 풀면서 같이 드시면.
네. 아, 뭐 이것도 좀 드시고. 와.
이거 쭈꾸미 잘하는 것 같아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네요, 그래도.
혹시 옆에서 드셔보시니까 이 소리가 어떤가요, 사운드가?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저 처음 <laughs> 이게 마이크 때문에 들리는 게 아니었네요. 제가 봤을 때는 막 이렇게 드셨는데 생각보다 많이 안 드시네요.
매운 거에 약해가지고, 이게. 콜라는 드시나요?
콜라 안 먹어요.
콜라 안 드세요? 왜요?
탄산을 잘 안 먹어요.
아, 몸 관리 해가지고?
아니요, 그냥 잘 안 먹어요.
와, 그 정도로 몸 관리를 하신다고?
그냥 안 먹어요.
와, 많이 매운데. 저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다리 좀 떨어도 괜찮아요.
그때 형구님 가르쳐 드릴 때는 되게 애기곰 같았는데 오늘 배워보니까 테토남이시더라고요. 다 해주시고 뭔가 본업 하신 게 멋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 요즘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레슬링도 혹시 보였어요?
레슬링이요?
네, 뭐 보였어요?
레슬링 못 봤어요.
레슬링 선출이세요. 엘리트, 그러니까 중고등학교 때 선수분. 선생님 보여주시죠, 선생님.
뭘?
레슬링!
오늘 이거 다 먹고 니한테 보여줄게. 드시죠.
안 드시고 저한테 다 먹이시는 거 아니죠? 콧물이 너무 많이 나와요, 지금. 우리 때문에 많이 빡빡 못 드시네, 그죠?
제가 야금야금 오래 먹어요.
쭈꾸미 맛있네요, 그래도.
맛있죠? 달아요.
맛있어갖고 먹게 되네요, 그래도.
소리 안 내고 드셔보신 적 있어요?
닥치라고요? 너무 매워가지고요. 하나도 안 매워요.
응, 괜찮은 것 같아요. 그거는 안 매운 것 같아요.
자, 선생님, 형구 형님이 필라테스 대회 때 기억나시죠? 요즘 확실히 잘하는 편인가요?
괜찮아요.
빡빡! 빡빡 아시죠?
빡빡. 아, 다리 이렇게 모으는 거?
빡빡! 그때 왜 웃으셨냐?
<laughs> 제가 뭘 본 건 아니고요. <laughs> 뭘 본 건 아닌데 너무 애기곰 같이 이렇게 귀엽게 빡빡 치는 게 일단 웃겼는데 계속 치니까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그리고 제 그 시야가 너무 밑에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머리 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했는데 또 구르니까 또 그게 제 시야로 들어오더라고요. 엉덩이가 좀 공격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엉덩이 튀어나와가지고.
다시 봐도 좀 후회스러운 게 저는 프로답지 못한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네. 네.
근데 저는 그 한 손 푸시업을 잘 하실 줄 알았는데 푸시업 안 된 게 좀 신기했어요.
그게 좀 어렵더라고요, 그게.
아, 그래요?
네.
혹시 그 왼손 푸시업 하실 때 밑에서 칼로 찔렀냐라는 질문이 많더라고요, 선생님 표정. 그리고 메이드 카페를 갔다 온 영상 아시죠?
네, 저 그거 제일 좋아해요.
사실 메이드 카페에서 형구 형을 봤다는 소문이 너무 많이 돌아요. 사실 저희는 이게
안 가셨어요?
안 갔어요.
근데 뭔가 막 메이드 카페나 플라잉 요가 이런 거는 보게 되는데 레슬링은 제가 이제 가서 봐야겠네요.
뭐 어떻게 저희가 또 그 필라테스 영상이 조회수가 200만이 나왔지만 선생님한테도 또 PT 문의가 또 가면서 이렇게 남자 회원들이 또 늘 수도 있는 거고, 실제로 몇 명 왔나요?
많이 연락 주셨고 처음에 그 촬영 준비할 때도 저희가 사실은 촬영 준비를 하기보다는 그냥 수업 준비를 열심히 해갔었어요.
아, 많이 왔어요? 예.
진짜로 그 영상 찾아보면서 체형도 좀 보고 몸에 맞는 동작을 제가 준비를 해갔는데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저 너무 재밌었어요.
네네. 근데 그 다리 이렇게 모아 빡빡 하는 거 있잖아요. 그 진짜 교과서에 있는 동작이었어요?
교과서에 있어요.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지어낸 게 아니고요?
진짜 있어요. 아, 근데 오늘 저 진짜 열심히 했는데 컨디션이 안 따라줘서 너무 아쉬워요.
아, 근데 잘하셨어요, 오늘. 그렇게 여자분이 그 100 넘게 하시는 걸 안정적인 자세로. 죄송합니다. 콧물이 자꾸 나와가지고. 잘했어요, 오늘. 저 솔직히 저는 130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하나 더 있다. 명장면. 웃어.
아, 웃어.
<laughs> 저 그거 못 들었어요.
못 들으셨어요?
네.
그러면 다영 선생님은 혹시 형구 형님이 어떤 부분 때문에 그래도 또 50만 분이 또 좋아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애기곰 같아서.
어떤 부분이?
<laughs> 멋있게 생기셨는데 뭐 매사 열심히 하고 막 낑낑대고 그런. <laughs>
눈물을 흘리시는데.
감동의 눈물인가? 아니.
지금 맵다고.
저는 지금 한 7년 정도 센터 자영업을 하다가 지금은 6개월 정도 휴식기를 가지려고 멈춰 있는데 한 내년 중반쯤에 새로운 센터를 오픈할 예정이에요. 그때 많은 관심 가져주세요.
내년 여름쯤에?
네.
그래, 방문하실 거라고.
그때, 저희가 축하해주러 가야 되지 않겠나 싶은데.
진짜요?
예. 근데, 저 웬만하면 이런 부탁 안 하는데, 바나나 우유 조금만 빌려도 괜찮아요. 지금 대한민국에 제일 매워가지고.
마지막으로 서로의 감사한 분이니까 서로의 이름으로 삼행시 한 번씩 해주시고 끝내시죠.
내가 먼저?
고, 고,
아, 너무 갑작스럽다.
고,
고생 하지 말까요?
고,
고맙습니다.
타, 영.
다영쌤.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이 은혜를. 왜냐면 다영쌤 덕분에 우리가 잘 됐으니까. 맞다, 아이가 솔직히 이거는 뭐 저희 식구들의 진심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 그 시발점이 그 필라테스가 제일 컸던 걸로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일단 황, 형, 형,
황해의 남자 형구님,
네, 구.
구르기 두 번 빡빡.
자, 오늘 저기 뭐야, 오브제에서 내추럴 카마 로션. 요게 제가 아까 바르고 한번 해봤는데 피부가 제가 안 좋은데 조금 좋아 보이는 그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로션은 단백질 크림인데, 프로틴 크림인데 진짜 단백질 크림이에요.
단백질이 있는 크림. 근데 이게 정말 바르면 그 피부 그 약간 촉촉해지면서 추운 겨울날 보습용으로 각질 같은 게 안 일어나더라고요. 덱스 씨가 이거를 그 쓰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한테 이런 걸 또 광고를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남자분들한테는 생각보다 되게 좋은 제품들로 좀 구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링크 들어가 보시면 최저가로 진행이 될 것 같으니까 필요하시면 한번 사서 발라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두 분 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